운현궁은 조선 이십육 대 임금인 고종이 왕위에 오르기 전에 살았던 아버지 흥선대원군의 집입니다. 수직사는 운현궁의 경비와 관리를 담당했던 사람들이 거처하던 곳입니다. 노안당은 운현궁의 사랑채로 흥선대원군의 주된 거처였습니다. 노락당은 운현궁의 안채입니다. 일호당은 별채로 쓰였는데 일호는 흥선대원군과 부대부인 여흥 민씨를 의미하는 말로 해석됩니다. 일호당에서 나오면 오른쪽에 유물 전시관이 있습니다. 척화비는 천팔백칠십일 년 서양을 물리치기 위하여 세운 비입니다.